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자가와 그 표상들 첫 번째 시간으로 골고다에 세워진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 누가복음 23장 33절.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신앙의 기초, 구원의 기초가 되는 십자가를 마음 깊게 담아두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마음에 담겨진 십자가는 우리가 신앙이 흔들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을 잡아주는 든든한 지팡이와 막대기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승리를 선언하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승리의 편에서 십자가를 마음의 중심에 모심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든든히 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는 골고다 언덕에 세워졌습니다. 우리가 그곳을 갈바리라고도 부르는데 갈바리는 팔레스타인을 점령했던 로마인들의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곳을 해골 또는 해골의 곳이라는 뜻의 골고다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골고다로 추정되는 장소는 현재 성묘교회 아래 묻혀버린 오래된 채석장입니다. 이 장소는 그리스도 당시에 예루살렘 성 밖에 있었습니다. 채석장의 인부들은 지면 위로 돌출된 부분을 남겨두고 그 바위 주위의 모든 것을 치워버렸습니다. 로마인들은 아마도 이 돌출된 곳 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적으로 말하면 골고다 언덕은 그리 높지 않은 곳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모든 산 중에서 가장 높은 고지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의 구주가 못 박히셨고 여기서 우리의 구원이 확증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골고다에 세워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어떤 의미일까요? 첫째, 그곳은 고통의 장소였습니다. 거기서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오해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그를 오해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즉시로 왕이 되어 군대를 모아 로마를 굴복시키고 그들의 나라에 자유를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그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절망 속에 빠졌고 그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통스러웠습니다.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심한 의심 속에 고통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을 연구하고 깨닫습니다. 그는 진실로 죄인을 대신해 죽음을 당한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의 죽음이 의미했던 것이 그 골고다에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였다는 것을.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유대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그를 거절했고 매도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구주라는 사실을 까마득히 몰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통스러웠습니다. 로마인들은 확실히 예수님을 오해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그들의 정부와 법을 위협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예수님의 아들임을 알지 못했고 그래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로마인들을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고통스러웠습니다. 둘째, 그곳은 외로움의 장소였습니다. 갈바리의 예수님에게는 친구들도 가족도 그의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5절은 그들이 멀리서 있었다고 말합니다. 로마인들은 공포와 수치의 도구로 십자가형을 사용했습니다. 십자가상의 범죄자에게 어떤 동정의 표시를 보이는 것만으로도 십자가형을 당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은 범죄자에게 필요 이상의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가족이건 누구이건 간에 임의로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십자가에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어떤 동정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의 죄를 십자가에서 홀로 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지신 인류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와도 분리되는 극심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깊은 흑암이 그를 둘렀고 그 아버지의 존재를 가리웠습니다. 예수님은 인간들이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영원히 분리될 때 부딪힐 그 상실감을 견디셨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이 끔찍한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해와 외로움의 고통만 견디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상과 이해를 넘어서는 참기 어려운 육체적 고통과도 싸우셨습니다. 십자가형은 인류가 고안해낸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사형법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그 일을 당하셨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그리고 이사야 53장 6절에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셋째, 갈바리는 용서의 장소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예수님은 기도하기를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갈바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출석하고 침례를 받고 영적 사역에 참여함으로 용서받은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았다고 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보다 우리의 죄는 예수님이 갈바리에서 이루신 일들 때문에 용서받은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하여 기도드렸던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무덤에서 부활하셨고 지금은 하늘 아버지 우편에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용서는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얻어졌고 부활과 함께 약속되어졌고 중보와 함께 확증된 것입니다. 넷째, 갈바리는 언약의 장소입니다. 갈바리 십자가 위에 계셨던 예수님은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값을 갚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갈바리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이 승리의 외침을 발했습니다. 다 이루었다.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함으로 제사가 완성되었던 것처럼 갈바리 십자가 위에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값을 완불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예수님은 회개한 강도에게 보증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것은 또한 우리를 위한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갈바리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그분의 죽음으로 우리들이 구원을 받은 장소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갈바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찬양드립시다. 또한 우리의 구원에서 갈바리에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갈바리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그분의 죽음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 그곳에 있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의심하고 떠났지만 그때 그곳에 있었던 친구들과 가족은 예수님을 동정할 수 없었지만 그때 그곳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은 십자가의 의미를 몰랐지만 우리는 압니다. 갈바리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어야 할 것이며 우리는 예수님을 동정하는 친구와 가족이 될 수 있으며 우리는 세상을 향해 십자가로 이루어진 구원을 세상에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갈바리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